어, 근데 또 기름이 많으면 또 다르겠다.
아, 여기는 한번 와, 부적 같다, 부적.
저기 저기 붙여줘야 되는 거야 서로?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그리고 야, 혁이는 그러면 십이 킬로그램 쪄가지고 지금 몇 킬로인데?
인중.
지금 이제 팔십 킬로그램.
십이 킬로그램 쪄서?
응.
이상민 씨 차업 들어왔습니다.
차압 뭔지 알아?
이제 더 이상 쓰실 데가 없습니다.
붙일 데가 없어. 더 이상 붙일 데가 없다고.
정말.
준비! 시작!
흔들
흔들면 돼? 시작!
흔들
흔들면 돼? 흔들면 안 되지. 흔들면 안 되지.
고개. 어 그래 고개. 어, 고개 흔들면 안 되고 똑같아 비슷해.
하필 우는 모습이야.
어 좋아.
아, 저기 어렵다. 저기 진짜 여기 어려워.
진짜 어렵겠다.
흔들면 안 돼.
흔들면 안 돼.
지금 상민이가 정석으로 하겠어.
형아 이마 붙었대 이마. 이마.
오!
이마. 이마.
오!
눈을 많이 찌푸려.
오!
눈을 많이 눈을 많이 찌푸려.
아, 상민이 너무 어려워도 붙였다, 저기는.
어,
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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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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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그렇지.
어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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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간다.
이거 차압 안 붙어 이거 차압 딱지.
고개 흔들면 안 돼. 고개 흔들면 안 돼.
안 붙어 이거 차압 딱지.
고개 흔들면 안 돼. 고개 흔들면 안 돼.
아!
엄마! 거기 이마 나왔어. 바람 불면.
뭔가 되게 똥마려워.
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.
야,
내가 내가 볼 때. 내가 볼 때. 아무리 근육을 써도 안
기름이 얼굴에 기름이 쫙 빨아들여요.
자, 정혁 장점 인정.
아니
정혁 장점 인정.